이 아이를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 시위를 있는 힘껏 당겼습니다. 날아오르겠지? 날아오르겠지, 그래. 아, 날아오르지 마. 아이, 빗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죽였습니다! 죽였는데 쟤는 하늘에 있는데? 죽였으면 뭐하니? 죽였으면 뭐하니? <laughs> 야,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죽였으면 뭐합니까? 저 하늘로 옆뒤 승천하고 있는데. 게다가 안개가 껴서 보이지도 않아. 하늘에 달려있는 게. 아, 진짜. 미치겠다. 어디 갔어요? 어디 떨어졌니? 야, 안개 껴서 어디 떨어졌는지도 모르겠고. 이 역사적인 순간은 육안으로 확인은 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날씨 왜 이래요, 진짜 그지같이. 엄마 방금 뭐 한 거예요? 익룡이라고 있어. 엄마가 잡아봤단다. 우리는 진짜 도도밖에 믿을 게 없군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가죽도 많이 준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머리를 때리면 금방 죽는다 배웠어요? 그렇지. 엄마 잔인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단다. 넌 인간이야. 내가 몇 번 말했니? 넌 인간이야. 저기까지 날아간 것 같아. 아니야, 쟨 살아있는 애입니다. 야, 날고 있는 익룡 잡아봤자 뭐합니까? 떨어지지도 않고 가죽도 못 얻고 고기도 못 먹고 진짜 이거 화살총만 갖다 버렸네. 진짜 화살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예요? 이거. <laughs> 내 할래도! 도도 좀 그만 죽여라, 도도! 그러게 말입니다. 자, 그럼 코뿔소를 한번 도전해볼까요? 멀리서 활을 계속 쏘는 거죠. 나는 활을 계속 쏘면서 레벨 10이나 해. 넌 안되겠다. 레벨 2, 3쯤 되면 잡겠는데. 도도님 안녕하십니까? 당신도 여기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도망가지 마세요. 당신은 도망갈 것이 없습니다. 그대로 기절합니다. 그렇지. 가죽을 주세요. 가죽을. 야, 해지고 있어. 야, 벌써 해지냐? 이거 저기 보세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늘에 까만 점. 자, 하늘에 까만 점 보입니까? 하이하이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 먼지 보입니까? 마치 유리창에 붙어있는 모기 같군요. 내가 죽인 익룡인데 저기 있으면 내가 못 먹잖아 이거. 뭐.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 자, 그리고 이 와중에 해는 지고 있고 점점 이제 몸을 숨겨야 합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요. 자, 고기가 많을 텐데 나 지금. 아, 20개나 있어. 아, 24개나 있어. 이걸 구워야 돼.
그럼 우리 집에서 좀 멀찍이 굽고 드랍 아이템. 아예 안 되겠다. 이거 지금 구우면 분명히 나한테 공격할 것 같아. 네, 숯덩이 버려. 뭐 나중에 필요하겠지만 지금 어떡하지? 어? 우리 파라파라 레벨업 했습니다. 자, 레벨업. 아, 레벨업 조금 남았습니다. 내가 경험치 얻으면 그거를 얘가 조금 얻긴 얻겠죠? 고기는 쌓이네요. 가죽이 부족한데 가죽을 지금 50개, 30개가 더 필요합니다. 자, 이 밤 또 무사히 무사히 산속에서 숨어서 우리 파라파라찡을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네. 고기를 그냥 여기 지금 이제 익혀놓고 지금 이제 불빛 옆에 우리 파라를 세워두면 사람들이 사냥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어둠 속으로 사라지겠습니다. 레벨업 했다고 알려줘서 고마운데요. 18 됐습니다. 레벨이 18이 됐어요. 좋아요. 아, 저기 우리 모닥불 피워놓은 거 까먹었다. 자, 파라파라의 몸에서 우드를 하나 꺼내가지고 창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창 만들어 왜 안 만드냐? 왜 안 만드냐? 이게 레시피가 아니, 아, 8개나 있어야 되는구나. <laughs> 창은 나무가 많이 필요했군요. 닌겐 나빴다. 창이 8개나 있어야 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살촉도 몇 개 만들어 둡시다. 20개 정도는 항상 화살을 만들어 두죠. 아, 모자라. 플린트가 없어. 어허, 그렇구만. 그러면 화살은 그냥 저 정도만 갖고 다니고, 보니까 화살이 위력이 꽤 세네요. 그죠? 우리가 이제 벽도 벽이지만 뭐가 옆에 걸어 다니는데, 근데 이 무게감은 초식 공룡입니다. 벽 문하고 문 하나하고 문 프레임 요거 하나씩 만들어야 될 때가 됐죠. 파라파라의 몸 안에서 우드를 꺼내겠습니다. 그러면 벽 프레임 하나 만들 수 있고 문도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오케이. 야, 이제 우리 집은 임시 방편 정도의 수준은 끝났어. 어? 아, 뭐다? 빨리 빨리 와. 파라야. 우리 집 안정하자.
나의 애완용 도도 못 봤나요? 전 자러 가겠습니다. 내일 학교 가야 돼서. 그래요. 일요일엔 빨리빨리 자러 갑시다. 우리도 오늘 12시 반까지만 해보도록 하죠. 왜냐면 제가 또 내일 <clears throat> 잘 자요. 내 꿈 꿔요. 내일 아침부터 인터넷을 교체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엄청 바쁩니다. 그래서 그러려면은 제가 좀 대청소를 해야 돼서 저는 건어물녀라서 집을 거의 청소를 안 하거든요. <laughs> 네, 대청소를 해야 돼서 <laughs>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야 돼요. 파라파야, 너 모닥불 옆에 있으면 사람들이, 야, 누가 보면 널 굽는 줄 알겠어. 빨리 와. 파라야, 너 누가 보면 너 굽는 줄 알겠어. 통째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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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바쁘시겠네요. 그러니까요. 하루님 또 빨리 가서 자고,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하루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건어물 열어서 청소 되게 싫어하거든요. 내가 제 옛날에 회사 다닐 때는 진짜 회사를 엄청 진짜 완전 깨끗하게 해놓고 살았었어요. 그랬는데, 자, 이제 이쪽 벽을 하나 허물어도 됩니다. 근데 집안에 그곳은 나의 재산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손대기 싫은 거 있잖아. 내 방, 내 거란 생각이 안 드니까 꼴도 보기 싫은 거 있잖아. 막. 그래서 집안 청소를 그지같이 안 했었죠. 자, 이렇게 하면 발코니가 있는 집이 되는 건, 야, 파라야, 너 들어온 거니? 끼었어? 주인님 들어가고 싶어요. 기다려. 끼었어? 자, 이제 임시 방편으로 해놨던 이 벽들을 하나씩 허물면 이 집 전체가 제 것이 되죠. 좋습니다. 이 정도 평수는 되줘야죠. 자, 이제 파운데이션을 깔아야겠네, 이제. 자, 파라야, 나가자, 나가자. 이제 나 이거 토치도 끄고 또 이제 다시 잠복 모드야. 너의 존재를 들키면 안 되거든. 어쩐지 저랑 비슷하네요. 사회생활하면 더 그래. 회사 생활할 때는 그 자리가 이제 거기가 돈 버는 곳이니까 그게 진짜 딱 내 자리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지저분하게 해놓으면 또 평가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진짜 저는 먼지 한 톨 없이 내가 퇴근하고 난 뒤에 내 책상을 아무리 뒤져도 뭐가 자료를 찾을 수 없게끔 그 밑에 그 열쇠로 잠그는데 거기 다 집어넣어놓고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집어넣어놓고 <laughs> 그렇게 해놓고 회사 생활을 했거든요. 자, 고기 넘어와. 고기 넘어오고 다시 넘어오세요. 자, 아니다. 나 고기 세 덩어리 있네. <laughs> 고기 세 덩어리 들어가시고. 야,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누가 너 때렸어? 아니지? 우리 파라파라 레벨업 했습니다.
레벨업 했어. 자, 피통 채워, 피통. 자, 피통 채워주고. 이 나무 너무 많이 넣었어. 나무가 이렇게 한 번에 자꾸 막 100개씩 들어가는 이유가 뭐죠? 이 나무가 한꺼번에 100개씩 들어가서 미쳐버리겠어. 이 아까운 나무를 너한테 줄 순 없다, 내가. 자, 나무를. <laughs> 에이, 우리 우드. 여기서 이러다가 누가 또 온단 말이다. 여기서 내가 아까 그 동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그 아이를 잃었거든요. 누가 여기 레벨 31짜리 말콤이란 애가 와서 나의 파라파라를 죽였었습니다. 나머지 고기 한쪽. 익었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이 자리 뜨자. 얼른 뜨자. 아예 우리의 존재를 보여주지 않는 거야. 우드, 우드. 저도 언젠가 내 소유의 집을 사게 되면 집 엄청 깨끗하게 해놓고 살 것 같아요. 제 성격은 원래 굉장히 애초에 어지르지 않고 치우지 않는다거든요. <laughs> 잘 어지르질 않고 잘 치우지도 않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내 소유의 집을 가져야 되겠죠. 우리 모두 그런 날이 언젠가 올 겁니다. 안전을 위하여 잠입! 그렇죠. 마치 없는 것처럼. 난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왠지 은신 모드죠.
잠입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오히려 지금 이번의 밤은 그렇게 막 길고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왜죠? 왜죠? 밤이 짧았던 것 같죠? 테레사님은 자동차 좋아해요? 글쎄다. 저는 토끼님의 공룡이 좋아요. <laughs> 이런 탈 것은 정말 세상 어디에도 없죠. 널 타고 다닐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대체 어느 세월에? <laughs> 자, 아이, 버려. 고기 언제 상했죠? 버려. 아니, 왜 먹을 게 없죠? 이 인벤토리에도 과일 많이 넣어놨을 텐데 왜 낑낑거려요? 과일 많구만. 많기만 하구만. 왜 낑낑거리니? 왜 줬는데 먹지를 못하니? 아, 잠깐만, 우리 너무 벗고 있다. 자, 옷을 하나씩 만들어 입죠. <laughs> 신발이 있어야 내가 걸어다니기 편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린 아직도 벽을 열심히 세워야 됩니다. 벽을 계속 세워야죠.
인벤토리에 신발도 신고 옷도 입고. 언니 섹시한 몸을 가리게 돼서 좀 아쉽네요. 왜? 가만히 있어 좀. 왜? 쓰다듬어 달라고? 야, 그럼, 따라와, 따라와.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곤 과일과 휘파람밖에 없다. 자, 그래도 딜로와 우리 열심히 도도찡들을 잡았더니 가죽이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있죠? 52개. 많이 모은 줄 알았더니 52개네. 가죽이 지금 이제 28개가 더 필요하죠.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이제 도도도 이제 씨가 말랐구만. 내가 도도 씨를 말렸어. 도도를 멸종시켰습니다. 도도도 안 보이기 시작했어. 치킨 먹고 갈게요. 좋겠다. 이 밤에 치킨이라니. 흥! 살찔 거야! 흥! 자, 이 물속에 이제 좀 피라냐 뭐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왠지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여. 이유가 뭐지? 누가 다 죽였니? 아니, 아니, 들어오지 마. 파라파라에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상어가 너 발견하면 너 잡아먹어요. 파라파라 빨리 와. 파라파라 빨리 빨리. 그치, 그치, 그치. 아유, 우리 파라파라. 아유, 잘하네. 우리 인간은 이런 노래를 한단다. 뭐요, 엄마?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잡히면 죽는다, 이 가시나야. 나 잡아봐라. 아, 진짜 너무하신다. 배고플 시간인데. <laughs> 치킨 자랑하고 사라진 이 남자. 그래요? 아까 우리 아까 뭐 어플 얘기하다 말하는데 이게 요즘 이 방값을 알려주는 어플이 많이 두 개가 생겼죠, 최근에. 제가 요새 부동산 얘기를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땅에 대한 정보도 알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그 어플을 믿고 그 집을 보여주세요 하고 가면 그 집을 절대 보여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딜로다! 나 아까 내가 그 딜로를 자꾸 가죽을 수거를 못했어. 그 집은 이미 나가고 없거나 허위 매물이래요. 하지만 이제 그 지역에 그 근처에 그 집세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우리 파라파라가 이 아이와 대신 싸워줍니다. 자, 파라파라가 이길까요? 늘 도망치던 아이가 자신을 공격하니까 이 딜로는 깜짝 놀랄 겁니다. 그렇지. 파라파라가 도와줘서 더 쉽게 잡은 거 같죠? 우리 파라파라찡 잘했어? 이렇게 초식동물이지만 공격을 할 줄 압니다. 그동안 도망만 다녀서 그렇지. 이렇게 좋네요.
토끼님의 이름이 파라파라예요. 얘가 원래 파라소어예요, 이름이. 아, 원래 얘 종족이 파라소어라서 이름이 잘 귀찮아서 그냥 파라파라라 지었어요. <laughs> 창의력이 없죠. 창의력 따윈 없어. 창의력이 없는데 어떻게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자, <laughs> 이런 험악한 세상에 오직 스스로만 믿어야 합니다. 잡히면 지키핀데. <laughs> 다시 할까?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가시나이 잡히면 죽는데. 야, 나 잡아봐라. 자, 다시 금세 낮이 되어서 굉장히 기쁜 시계토끼입니다. 좋아요. 벽을 계속 만들어서 하염없이, 하염없이 높다랗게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널 위한 가죽이 아직도 26개나 더 필요하단다. 우리 딜로와 그 도도의 씨를 말리자. 어허. 밤새 나무가 좀 생겨난 것 같아. 자, 고라파덕 같아요. <laughs> 아, 내가 피카츄를 안 봐서 잘 모르는데 고라파덕이 파라파라라고 말해요? 아, 그런가 보다. 그렇구나. 아, 생긴 게 고라파덕 같다고? 입이 약간 오리 같죠. 하지만 제가 보기엔 이 아이는 이 시대의 그 말인 것 같아요. 말. 소리도 약간 말 같아. 푸르릉 막 이래. 자, 나무가 많이 보입니다. 나무를 죄다? 여기 누가 패다 만 나무구만. 한 대 치니까 넘어지냐? 이 숲속에 있는 나무들이 오히려 나무를 더 안 줘. 진짜. 나 레벨업 했네? 야, 우리 레벨 18 됐습니다. 자, 피통을 올리겠습니다. 레벨 18 됐어요. 하지만 지금 정작 필요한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아직 하나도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는 요 계단 하나 배우겠습니다. 요게 있어야지 이제 여러분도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벽 만들 때가 아니라, 이제 이거 만들어야겠다. 자, 이제 복층으로 만들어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제 복층 집을 만들 수 있어요. 아야, 왜, 뭔 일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이제 이거 만들어야 돼, 엄마가. 욕 아닙니다. 레벨업 한 거예요. 18. 맞아, 욕 아닙니다. 욕 아니에요. 레벨업입니다. 자, 이제 천장을 만들 수 있는데, 천장을 만들면 이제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도 만들어서 하면 이제 복층이 되겠죠. 자, 뭔가 디자인 따윈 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시대의 시대적 배경이지만 뭔가 좀 집 구조는 좀 산뜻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천장 하나 만들었어. 자, 천장은 뭔데 이렇게 또 나무가 60개나 필요합니까? 우드가. 희한하구만. 왜? 왜? 심심해. 엄마 바빠 죽겠는데 그 심심해. 미안해. 일요일에는 가족과 함께 아이를 돌봐줘야 되는데 엄마가 가진 게 없어서 그럴 수가 없구나. 자, 12시 되면 저 창문 닫아야 되니까 12시 되면 12시 됐어요! 하고 알려주세요. 10분 전이네요. 12시 되면 창문 닫아야 되니까 알려주세요. 진짜 이 집은 주변 환경도 그지 같고 진짜. 그래서 아까 집 보는 어플 얘기하다 말하는데, 그래도 내가 보고 간 그 매물은 없지만 그것과 유사한 집들은 진짜 실제 비슷한 시세로 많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시세 파악을 하는데 그게 좋겠죠. 그래서 집을 이 집세를 보는 방법은 정말 천지차예요. 비슷한 크기인데 지역에 따라서 비슷한 크기의 옵션인데 엄청 가격 차가 많이 납니다. 특히 인천 쪽은 굉장히 싸요. 게다가 근데 신도시인데, 오고 있니? 신도시라서 깨끗하고 신축 건물이 많은데 인구수가 서울에 비해서 작다 보니까, 하지만 위치는 이제 서울과 비슷할 정도로 높다 보니까, 가깝다 보니까 물자는 빨리빨리 조달이 되니까 좋은 인테리어로 된 집이 많아요. 좋은 집이. 근데 집세는 쌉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집이 싼 곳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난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뭘 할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자, 이러면 지붕도 되고 이렇게 하면 복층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계단을 만들면 이렇게 세워주면 이 위로 내가 올라갈 수 있겠죠. 엄마 못 들어가요. 알았어. 널 위한 문은 따로 만들어야 돼. 문을 닫고. 엄마가 나무하러 동산에 가면, 엄마가 나무하러 <laughs> 동산에 가면 아기는 엄마 찾아.
그 노래 되게 원래 무서운 노래라면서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동해안 쪽으로 이제 원룸들은 또 되게 싸요. 제가 요 근래 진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집세들을. 그리고 또 대학교 앞에가 원룸들이 쌉니다. 그래서 나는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솔직히 서울에 살 필요 없잖아요. 하지만 싼 값에 좋은 집을 살려면 그런 변두리 쪽들, 해안가 쪽들로 집을 보면 싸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부산이라던가 이렇게 대도시들은 역시 비쌉니다. 왜 무서운 노래예요? 나 그렇다고 들었어. 왠진 잘 몰라요. <laughs> 왠지 까먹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다리가 있어야 돼요. 방금 우리 사다리 배웠죠? 레시피 어디 있니? 아, 이거 하나 만들어서 이제 2층에서 잠을 자보도록, 2층에 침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침대도 만들 수 있어요. 새치가 7개만 있으면 나 지금 계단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야, 생각보다 뭔가 좀 빠르게 진행되는데 나 이거 이 게임 일주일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기세라면 일주일 정도 더 할 수 있겠는걸? 이 근처에 딜로와 우리 누굽니까? 도도찡들만 많다면. 제가 만들었죠? 계단을 8번에 넣겠습니다. 사다리네요, 사다리. 예, 진짜 그냥 사다리구나. 그러면 이렇게 사다리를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뭐지? 사다리인데 왜 올라가지 못하니? 아, 이걸 버려야 되나? 아, 왜 올라가지 못해? 이거 어떻게 쓰는데 이거? 2인가? 아, 2입니다. 하여튼 모든 게 다 2야. 자, 이러면 이제 복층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침대 깔고 자면 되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분위기 좋은데? 나 왠지 이 게임 일주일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엄마가 바다에 일하러 갔다가 파도에 휩쓸려 애기가 혼자 남아 엄마가 기다려 죽었다는, 아, 그런 스토리예요? 아, 그래서 무섭구나, 그 노래가. 부족원님 어서오세요. 아이디가 부족원인 거 보니까 이 게임 매니아시군요. 이 게임 또 부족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그게 길드라던가 크루 같은 개념일 것 같아요. 파라쏘 어서와. 파라파라. 엄마 쫓아다녀. 자, 또 벌써 해가 지려고 해. 하루 낮이 정말 짧아. 밤도 짧은데 낮도 짧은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핥아줬어요? 고마워요. 와, 볼일 보면서 엄마 핥지 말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안장. 역시 가죽만 있으면 돼요. 사냥을 좀 나서야겠다. 자, 저쪽으로 갔더니 지금 스피노사우루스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죠?
스피노사우루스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서 초식 공룡들을 노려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파라파라찡의 동료들은 내가 어쩔 수 얘 보는 눈앞에서 잡아야겠죠. 진짜 미치겠다. 잔인해, 이 게임 너무 잔인해. 아니, 겉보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드넓은 초원이 펼쳐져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정말 잔인하게 이루 말할 데 없습니다. 파라파라 잘 오고 있니? 아이고 잘 오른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좀 더 오세요. 엄마 못 올라가겠어요. 엄마 끼었죠요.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자, 부족원님은 저번에 왠지 이 게임 매니아시군요. 그 한마디 한 순간 부끄러웠는지 그새 사라졌습니다. 아쉽구만. 지금 엄마라고 생각하는 거 확실하죠? <laughs> 그럴 거야. 나 엄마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아유, 내 이 새끼. 아유, 내 이 새끼. 자, 제가 지금 쓰다듬고 있는 겁니다. 아유, 잘하네. 아유, 잘했니, 내 새끼. 자, 밥 먹고 있니? 인벤토리. 왜 이렇게 안 먹었어? 과일 맞네. 과일 먹었죠. 근데 이게 내 길들이고 나면 안 먹나 보다. 정기적으로 먹여야 된다더니 개 구라구만. 아, 뭐지? 갑자기 노래 왜 웅장합니까?